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보이는 사람 인자의 사람 모양 이 열 개를 하나의 패턴으로 만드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Alt W 전체 view에서 보겠습니다. Top view를 최대화해 보겠습니다. Alt W 에프 삼을 누르면 밑에 있는 그림이 보이지 않아서 먼저 만들어진 이 방패를 선택하고 bevel 눈을 꺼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이 모양도 extrude의 눈을 꺼서 밑에 있는 그림이 잘 보이게 했습니다. 가운데 원부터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Create Shape Circle 원입니다. 가운데서 클릭하고 하나 만듭니다. 그 다음에는 이 원이 X 방향으로 가운데에 와야 되는데 가운데, 가운데로 위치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Align 수직선을 클릭하고 X 방향으로 X축으로 센터 센터 오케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Modify 가보면 지금 현재 이 원은 서클 원의 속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것을 Spline으로 변환시켜 보겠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고 Convert to Editable Spline, 그 다음에 Modify에서 Spline을 선택하고 이 Spline을 선택하고 Outline을 클릭하고 안쪽으로 움직여주면 두께, 두께가 만들어지는데요. 두께가 만들어지는데 두께를 사 정도로 하려고 합니다. 컨트롤 Z, Outline 옆에 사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outline이 만들어집니다. Alt W, Perspective View를 최대화해보면 먼저 방패에서 만들어진 bevel을 오른 버튼 누르고 카피를 하고 가운데 있는 원에 오른 버튼 누르고 paste 하게 되면 이렇게 적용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bevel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Alt W, 다시 Top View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이 라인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Create Arc가 되겠습니다. Arc를 이용해서 가장자리에 이 라인을 맞춰 보겠습니다. 클릭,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끝부분이, 끝부분이 지금 가운데 살짝 겹쳤는데 좀 더 겹치게 할 수가 있습니다. Modify 가게 되면 아크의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from과 to로 이 부분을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전체를 보면서, 전체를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에프 삼을 누르면 이렇게 라인만 보이는데요. 이 상태에서 to 값을 올려보면, 더 높여보면 이렇게 선이 연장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From 값은 낮추게 되면 더 연장이 되고요. 높이게 되면 더 짧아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라인이 만들어졌습니다. 에프 삼 눌러서 shading 상태로 보겠습니다. 다음에는 mirror를 시켜 보겠습니다. Mirror X축으로 카피, 그 다음에 offset 값을 낮춰주면 간격이 서로 좁아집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좁아졌고요. 가운데 서로 만났는지 확인합니다. 네, 이 부분이 덜 만났죠. 그래서 X방향으로 조금 왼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가운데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다시 에프 삼을 눌러서 보기 좋게 했습니다. 이 라인을 선택하고요. 이 라인을 선택하고 오른 버튼 누르고 Convert to Editable Spline 이렇게 변환시켰고요. Attach 클릭, 하나의 속성을 가진 spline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 부분을 정리해야 되는데요. 이걸 어떻게 정리하느냐? Spline에서 spline을 선택하고 클릭, 오른쪽에 보면 trim이 있습니다. Trim으로 클릭, 클릭 이렇게 해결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 버튼 누르고 빠져나가고요. Vertex로 가보면 이 부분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붙여줘야 되는데 weld를 눌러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그 다음에 spline으로 이 spline을 선택한 다음에 outline에서 outline에 사를 입력하고 엔터. 그러면 똑같은 폭으로 만들어집니다. 방금 만들어진 이 spline에도 bevel이 적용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Alt W Perspective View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패를 선택하고 bevel 오른 버튼 카피, 방금 만들어진 spline 오른 버튼 누르고 paste, 이렇게 적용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Bevel을 버리겠습니다. Alt W 다시 Top View를 Alt W 최대화했습니다. 에프 삼 눌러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방금 만들어진 이 spline을 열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원본 하나가 있으니까 아홉 개를 복제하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Rotate, 어떻게 복제하겠느냐? 한 개의 축을 중심으로, 그 축이 무엇입니까? Pick, 바로 이 spline입니다. Spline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앵글 스냅을 켜지 않고 진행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육 도를 회전해야 되기 때문에 앵글 스냅을 켜게 되면 삼십오 도에서 멈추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앵글 스냅을 켜지 않고 Shift를 누르고 네, 딱 정확하게 맞추기는 힘들고요. 거의 근사치로 맞춰봤습니다. 그러면 전체 아홉 개 카피 방식으로 복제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복제가 됐습니다. 에프 삼을 눌러보면 이렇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동 툴로 제일 처음 만든 spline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Attach가 있습니다. Attach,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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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한 개의 속성을 가진 spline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고 빠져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덩어리가 됐습니다. 가운데 겹치는 부분들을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없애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spline 클릭, trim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Trim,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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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trim으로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서로 연결되게 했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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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 부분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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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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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 부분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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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마찬가지 반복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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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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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네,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들도, 여기 겹치는 부분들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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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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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해서 겹치는 부분들을 정리를 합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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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전체를 살펴보면, 전체를 살펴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이 점들은 붙어 있는 건 아니고요. 마지막에 붙여주는 작업을 또 진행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원도 같이 가운데 있는 이 원들도 attach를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열 개 패턴이 만들어졌는데요. 열 개 패턴을 선택을 하고 네, attach, attach 가운데 있는 원을, 가운데 있는 원을 클릭해서 하나의 spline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spline으로 가서 마찬가지로 trim 작업을 하겠습니다. Trim, 클릭, 클릭, 클릭. 이렇게 점은 나중에 없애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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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없앴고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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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없애야 될 부분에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이렇게 없어졌고요. Vertex로 가서 이제 불필요한 점들을 delete 하겠습니다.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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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고요. 그런데 이 점들이 지금 붙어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전체 vertex를 선택하고 weld를 한번 적용하겠습니다. Weld. 그러면 vertex들이 다 붙게 됐고요. 지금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 개의 패턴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 가장자리, 가장자리에 있는 이 부분들도 제거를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 라인을 선택하고요. 이 라인을 하나 복제를 하겠습니다. Alt W 복제를 하겠습니다. 이 라인을 선택하고 이 라인을 하나 복제하겠습니다. Alt W Front view에서 Shift 누르고 Y를 잡고 위로 올려서 하나 만들었습니다. 카피. 그 다음에 방금 만들어진 spline은 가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고 Hide Selection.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spline을 선택하고 Extrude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spline과 컨트롤 누르고 이 spline 두 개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가려보겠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고 Hide Unselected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꽃잎처럼 보이는 사람 인자들이 모여있는 꽃잎처럼 보이는 이 spline을 선택을 하고 Attach, 바로 이 방패 라인을 클릭해서 하나의 spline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고 spline. 그러면 이 spline을 선택을 하고 trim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Trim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클릭, 클릭. 그 다음에 이 부분도 클릭. 여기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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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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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도 클릭, 클릭. 여기도 클릭, 여기도 클릭. 없앨 부분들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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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없앴고요. 여기도 없앱니다. 자, 이 부분은 나중에 고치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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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 부분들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클릭. 네, 없앨 부분들을 클릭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 클릭해서 없애야 할 부분들을 없앴고요. 그 다음에 vertex로 가서 확인해 보면 서로 떨어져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선도 없어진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들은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 부분들은 여기에 보면 connect가 있습니다. Connect로 클릭, 드래그 하듯이 클릭, 다음 지점에 클릭. 그 다음에 여기도 connect로 클릭해서 마우스를 놓지 않고 다음 지점에 클릭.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릭해서 이렇게 다음 지점에 빠진 부분이 없는지 확인을 하고요. Connect 해제하고 이런 부분 잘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아, trim이 잘 안 됐는데요. 선택하고 trim으로 클릭 해결을 했습니다. 다 살펴봅니다. 혹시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됩니다. Spline으로 선택, 그 다음에 trim, 클릭 이렇게 해결했고요. 확대해서 살펴봐야 됩니다. 확대를 해서 살펴보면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확인이 될 겁니다.
여기가 문제가 있습니다. spline으로 선택을 하고 trim으로 클릭해서 이렇게 해결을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spline으로 선택을 하고 trim, 오케이, 해결이 됐고요. 여기도 문제가 되겠지요. Trim, 클릭, 이렇게 해결을 했습니다. 네, 여기도 문제가 됩니다. spline으로 trim, trim 이렇게 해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 확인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도 해결이 돼야 되겠죠. Spline, trim, 클릭 이렇게 해결을 했습니다. 해결을 해야 됩니다. Spline, trim. 네, 이렇게 trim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trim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이런 경우는 이 vertex를 잡고 이렇게 좀 이동을 해 놓겠습니다. 전체 vertex를 다 선택해서 weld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Weld. 거의 다 붙었는데 안 붙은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움직여 보면 붙어 있는 게 확인이 됐고요. 여기가 안 붙었죠. 자, 이런 부분은 vertex로 선택해서 움직여서 이 두 점을 선택하고 다시 weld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그러면 Alt W 이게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중간에 점들이 떨어져 있으면 bevel 작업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고 Unhide All, 에프 삼, 바로 이 방패의 bevel을 오른 버튼 누르고 카피, 방금 만든 이 패턴에 paste를 해보겠습니다. Paste를 했는데 이렇게 나타납니다. 에프 삼 눌러보면 이건 원하는 모양이 아니죠. 그러면 어딘가에 선들이 떨어져 있다는 건데요. 그 부분들을 해결하고 bevel을 버리고 Alt W, 그러면 가운데 패턴만 남기고 나머지 가려 보겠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고 Hide Unselected 이렇게 나머지는 가려봤고요. Vertex로 가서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어디가 안 붙었느냐?
어디가 안 붙었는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워낙 vertex들이 많아서 찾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가 문제가 있군요. 이 점을 선택하고 weld를 하겠습니다. 서로 붙었고요. 그 다음 오른 버튼 누르고 paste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Alt W. 네, 이제 다 붙었습니다. 이제 제대로 어, 모양이 나온 것 같고요. 그러면 bevel을 버리고 Alt W 오른 버튼 누르고 Unhide All을 하겠습니다. 전체가 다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Perspective View에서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Alt W. 그러면 이 라인은 지금 필요가 없어서 Hide Selection, 이 부분 bevel 눈을 껐는데 다시 켜서 입체로 보이게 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 부분 방패 안쪽 부분도 Extrude를 눈을 켜서 활성화 시켰습니다. Alt W. 그러면 Front View에서 보겠습니다. Front View에서 보면 이 부분은 방패 안쪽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아래쪽 이 라인이 방패의 바깥 부분의 아래와 서로 정렬을 시켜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안쪽 부분 선택을 하고 Align 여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X가 아니라 Y축으로, Y축으로 아래쪽이니까 아래쪽에 맞춘다는 것은 minimum, minimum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됐고요. Alt W. 그러면 아래쪽에 이렇게 맞춰진 것을 알 수가 있고 아래쪽에 정렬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글씨들도 마찬가지 이 글씨들도 bevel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깥 테두리, 바깥 방패, 방패의, 방패의 이 부분의 bevel 값을, 방패의 이 부분, 이 부분의 bevel 값을 오른 버튼 누르고 카피한 다음에 글씨에, 텍스트에 paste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Front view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Front view에서 보면 이 글씨가 너무 밑에 있다는 거죠. 위로 좀 올려서 살짝 겹칠 정도만 하겠습니다. 살짝 겹칠 정도만 이렇게 위치를 시켰고요. Alt W. 글씨의 높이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이것을 낮춰 보겠습니다. Bevel에 가서 높이가 오인데 이것을 삼으로 낮춰 보겠습니다. 삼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삼으로 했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갑니다. 그러면 이 bevel을 다시 하나 카피하겠습니다. 카피. 다음에 부천이라는 글씨도 선택하고 테이프 위에 paste를 해서 똑같이 적용을 시켜주고요. Front에서 보면 이 부분도, 이 글씨도, 부천이라는 이 글씨도 University와 아랫부분이 일치가 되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Align University 글씨를 클릭, Y축으로 minimum minimum, 그러면 아래쪽이 서로 정렬이 됩니다. 아래쪽을 기준으로 정렬이 됩니다. Alt W. 이렇게 지금 나타났고요. 이렇게 해서 어, 글씨와 방패가 만들어졌고, 그러면 이 패턴을 선택하고요. 패턴을 선택하고 이 패턴에도 패턴에도 마찬가지로 bevel을 paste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이 패턴도 패턴도 위로 좀 올려 보겠습니다. Alt W. 지금 패턴이 완전히 밑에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가운데 보면 이 부분, 이 부분하고 좀 겹치게 해보겠습니다. 클릭해서 Y를 잡고 이렇게 조금 겹치게 해봤고요. 겹치게 해봤습니다. Alt W. 그 다음 Perspective view에서 보면 이제 완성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배경 가리고요. Hide Selection.
자, 그러면 render를 걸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Render. 이렇게 렌더링이 됐고요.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재질 편집기에 가기 전에 여기서도 색상을 바꿔서 분위기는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 이 부분의 색상을 클릭해서 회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Add Custom Color를 누르고 회색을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Add Color, 오케이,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글씨들은, 글씨들은 흰색입니다. White로 바꿔주겠습니다. White, 오케이. 이 글씨도 흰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White, 오케이. 가운데 이 부분도 흰색입니다. White 바꿔주고요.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은 오렌지색입니다. 칼라 클릭하고 Add Custom Color, 오렌지 색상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오렌지로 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적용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render를 한번 걸어보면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심볼을 제작하는 과정, 이렇게 해서 심볼 제작 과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